안 했어? 잠깐만 다인아 편지.
나 지금 못 보잖아. 와!
가, 가자, 가자, 가자. 어? 이게 뭐지?
뭐야?
어, 다인이 뭐라고 썼는데?
님피아?
뭐라고 써있어?
어?
뭐라고 써있어? 읽어봐.
아!
뭐래, 뭐래, 뭐래?
엄마!
뭐래? 읽어봐.
님피아를 찾아라. 님피아, 다인이 집에 도착한 님피아를 찾아. 님피아를 찾고 싶으면 거실에 있는 힌트 쪽지 세 개를
를 찾아서? <laughs> 뭐지, 그리고?
맞았어. 이미 와 있었어.
자, 손부터 씻고. 왜?
언니 오빠 어디 갔어?
몰라. 손부터 씻고.
언니 오빠! 님피아 왔대! 아, 혼자 찾으라는 건가? 왜 언니 오빠 없어?
응, 혼자 찾아, 그럼.
아. 응. 거실?
어, 자고 있는 척하네.
자고 있는 척하지 마.
야, 어딨어 님피아 인형?
쪽지 찾아야 돼. 봐봐.
봐봐, 읽어봐. 뭐라고 있어.
아우.
어디에, 어디에 있대, 쪽지가.
쪽지 거실에 있어.
단서가 어디 있대. 오, 기억하고 있어? 엄마는 너 설렁설렁 읽은 줄 알았더니.
찾아보자.
야, 보물찾기 또 누구다?
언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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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아무도 아니야.
어? 그거 뭐야?
찾았다. 아니 엄마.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누가 티비 켰는데?
그 모자는 왜, 왜 그래?
진이야, 티비 꺼줘. 티비 꺼줘. 아! 야!
<laughs>
다인이 가방 안에? 어, 어. 다인이 가방 안에.
야, 다인이 가방 이- 내가 메고 있어.
어!
어, 저기 찾았다!
찾았다!
뭐야?
어디?
뭐래? 뭐래?
이 층 침대?
자, 하나 더 찾아, 이제.
침대 보는 건가?
손가락 조심.
어!
<laughs> 찾았다.
이거 뭐지?
뭐래?
어, 이거 봐.
뭐래, 뭐래. 같이 읽어, 같이, 다인아.
아빠 방 이 층 침대 세 개 상자 중 하나만 선택하. 아, 어떡해! 아빠 방 세 개!
달려! 됐다.
아빠 방 진짜 선택을 할 수 있어.
뭐라고 써있어? 잠깐만, 어. 뭐라고 써있어?
아니!
뭐라고 써있냐?
후훗, 생각보다 빨리 찾았군. 그러나 이 세 개의 상자 중에 단 한 개의 상자만 선택할 수 있다. 님피아가 들어있는 상자의 힌트를 얻고 싶으면 지금 공원으로 가서 여섯 장의 힌트 카드를 찾아라.
가기엔 날씨가 너무 덥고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순간이동을 하자. 하나, 둘, 셋.
어? 어? 저거 뭐야?
어? 어?
어, 어, 뒷장! 힌트. 뒷장 알파벳? 알파벳 자꾸 뒷장을 봐야 되나 봐. 이것도. 아이.
어? D!
D? 어?
힌트 뒷장 알파.
응? 어? 알파벳? 야!
그거 D야?
응.
D가 아니잖아.
I!
아, B.
줘봐. 영어로 만들어. 오빠, 오빠 영어 잘해. 오빠 일로 와봐.
몇 개야? 야.
아, 그러네?
하나, 하나만 더 찾으면 되지 않아?
아, 야, 그거 L이냐?
아이!
<laughs> 난리 났구만 이거 아주 그냥.
R이잖아, R!
가자!
야, 내가 한번 맞춰봐. 나 그거 그럼 만들어봐. 아, 난 근데 알파벳 뭔지 모르겠네.
지훈이 소문자 알파벳 다 알지?
네. 이모 이거 B죠?
어, 둘 다 B네.
아, 이거 B 아니에요.
P 아니야? 어, 거꾸로 있네.
P네. 아, 이렇게 해야지 B네. 그치? A고.
야, 야, 미진이 팔로 다녔어. 힌트가 뭘까?
그럼 A.
아, A요!
어?
에어?
A요?
에어티비비는 뭐야?
너 그거 알아?
에요.
이거 힌트를 어떻게 얻으라는 거야?
조합으로 해야지.
종합, 종합?
조합으로 해야지 힌트를.
알파벳?
에요? 이모.
응?
아, 진짜 있잖아요.
애플?
왜요? 왜 이거예요? 저 모르는데.
어디?
에어 B, 비티비?
에어 비티비.
음, 선물의 힌트야, 선물.
어! 난 알 것 같아.
네.
무슨 조합인지 알 것 같아.
응.
뭔데?
응. 이거 혹시 에어박스라는 거 아니겠지?
그래서 집에 가서 조합을 하기로 하자고. 자, 하나, 둘, 순간이동!
오빠? 핑크? 응. 피, 핑크. 아니야, 왜 그런지 알아? 이건, 이건 P가 아니라 Q, Q야.
B야, B.
아, B예요?
응.
아, 나 핑크 맞춘다는데.
어, B네.
핑크 알파벳이 있어?
없어요.
그러면 민트색, 민트 알파벳은 있어?
민트 없대요. 오빠가 옐로우랑 민트 다 없대요.
옐로우 없어? 그러면은 무늬를 한번 생각해봐, 무늬.
무늬. 자, 오리, 오리.
B U C K인데.
G가 없어. 꽃무늬. 꽃무늬? F가. 토끼. 어? 너 봐봐. 왜? 토끼!
야, 잠깐만.
토끼를 저거 핑크.
맞아요. 하나야. 딱 하나. 저 토끼로 결정하겠습니까?
토끼인데? 아니야, 토끼 없는 것 같아.
띠로리.
토끼다. 토끼다! 핑크. 야, 근데 너무 살 언니 아프게 하지 마.
아! 올리브영이야. 올리브영?
그러니까 내가 아닌 것 같기도 해.
저 혹시 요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아, 어.
야, 맞다!
와!
<laughs> 어때?
아, 내 걸?
님피아를 품에 안은 소감이 어때요?
좋아요.
이것도 이것도 뜯어봐도 돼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